네, 안녕하십니까. 많이 저도 더위 속에서 피곤을 느낍니다. 어제는 충청도 일대 조치원에서 또 동탄, 또 평택, 이렇게 평택, 동탄 올라오면서 국토의 지금 변화 과정을 좀 보고 왔습니다. 많은 아파트들이 공급되고 있고 나름 자기의 동네 가치들을 많이 홍보하고 있지만 부동산의 어두운 그림자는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마음도 여러 가지로 시무룩하고 어두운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사가 사용지 말라고 지금이 좀 어려우면 또 좋은 날이 동트기도 합니다. 다만 이 시간을 지나가는 과정이 좀 어렵고 힘드신 분들 전화 주셔서 상담 많이 받으시고 마음의 안정 찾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여러분의 부동산 고민 함께 해드리고자 합니다. 열심히 할 테니까 전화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비가 많이 내리고 습할 때는 이 장마철이 또 언제 끝나나 했는데요. 또 장마가 끝나고 이제 폭염이 기승을 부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떤 위기를 잘 겪고 나면 또 다른 위기가 오는 것 같아요. 그런 위기들 잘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저희 전문가들과 함께 하시기 바랄게요. 언제나 이용하실 수 있는 무료 상담 전화 서울지역번호 02-2638-3970번 연락 주시거나 유료 100원의 상담 문자 샵 3989번 이용하실 수 있고요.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의 고민 만나보기에 앞서서 먼저 꼭꼭 박사의 명강의 시간 진행해 보도록 합니다. 투자 계획을 아직 세우지 못한 분들은 좋은 길라잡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표님, 오늘 꼭꼭 박사의 명강의 어떤 내용 준비해 주셨나요?
예, 최근 한 4, 5년 동안 많이 듣던 갭투자, 소액 투자에 대해서 한번 오늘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 제목은 쉽게 잡았습니다. 갭투자의 정의, 모두가 다 아시겠지만 갭투자의 정의 2019년 하반기 갭투자의 유망지역 5곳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요즘 과거처럼 5천만 원 또는 1억 이하를 가지고 갭 투자를 할 곳을 많이 물어봅니다. 부동산 가격들, 특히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서울의 25개구에 1억 이하를 가지고 전세나 대출을 끼고 갭 투자하기가 참 어려워졌습니다. 아니, 이제는 불가능합니다. 그렇지만 갑자기 우리 직장 다니시는 자녀분들이나 또 이미 투자를 해놨지만 조금씩 여유자금 생기는 분들이 어디에 투자할지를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투자의 영역을 좀 더 넓게 펼쳐 보이기 위해서 오늘 이 강의를 마련해 봤습니다. 우리가 이 1억이라는 돈, 작은 돈이 아니지요. 큰 돈인데도 우리가 아파트 투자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동안 지난 4, 5년 동안은 저희가 방송을 하면서 특히 아파트 갭투자 지역을 많이 소개해드린 것 같아요. 근데 상대적으로 다세대 주택이라든가 단독, 연립, 그 다음에 오피스텔 이런 부분들은 어떤 투자의 영역 대상이 되지도 않았는지 잘 올려놓지 못했고, 또 상담하시는 분들도 역시 이 아파트 위에는 물어보는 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간혹 저희가 이렇게 또 아파트 위에 다세대라든가 또는 오피스텔 또는 상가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하면 바로 그날 저녁에 인터넷에 올려가지고 차 대표 빌라쟁이, 또 빌라, 또 차 대표 빌라파리 이런 말들을 많이 올라오지요. 근데 우리 보통 보면은 그 어떤 그 편식을 하거나 익숙한 거, 안전한 것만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파트 위에는 거부감이 있고, 또 거부감 있는 걸 설명을 해드리면 자기하고 반하기 때문에 악성 댓글을 올려놓으신 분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갭 투자를 좀 더 한 번 더 정의를 해보고 좀 설명을 이어갈까 합니다. 우리가 갭 투자라는 거, 이게 원래는 그냥 쉬운 말이 있었죠. 과거에 전세 끼고 투자 또는 대출 끼고 투자. 그래서 매매가하고 또 전세나 아니면 대출을 끼고 난 실투자금이 작은 투자, 소액 투자들이 한때 유행을 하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그냥 갭 투자라는 그 쉬운 말로 누군가가 만들어내서 시작한 말입니다. 갭 투자라는 말이 이제 어느 날 만들어진 게 아니고, 또 이런 말이 있죠. 전세 레버리지 투자, 레버리지라고 그래가지고 레버리지 투자. 외국에서는 예를 들어서 임대 또는 대출, 또 대출 이용해서 갭 투자할 때는 대출 레버리지 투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보통 갭 투자는 크게 여러 가지 차이가 나면 그 다 자체가 갭이기 때문에 투자했지만, 우리 일반인들이 접근하는, 손쉽게 접근하는 방법은 전세 갭 투자가 많이 성행을 했고, 전세를 끼고 사게 되면 전세값이 올라서 또 집값, 내가 산 매매가를 넘어서기 때문에 원금이 회수되어서 또 제2의 투자를 하고 또 자금의 유용성을 많이 가져다 주었죠. 그런데 이제는 이런 갭 투자가 너무 성행하고 또 가격이 많이 오르니까 매매가는 가파르게 오르는 반면 전세가는 더디게 오르다 보니까 이 갭이 갈수록 커지고 있지요. 그래서 과거에는 5천만 원, 1억 이하를 가지고 아파트를 샀다면 지금은 서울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지역은 갭이 4, 5억 정도로 벌어졌죠. 이건 갭 투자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그 전세 갭 투자는 순투자금, 쉽게 말해서 매매가와 전세 가격을 뺀 차익 실투자금이 1억 이하의 경우에 소액 투자를 가지고 갭 투자라고 했는데 요즘은 갭 투자하면 4, 5억, 심지어는 6억 뭐 이런 것도 갭 투자가 되죠. 갭 투자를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은 내 집 마련을 해 놓으시고 3, 4년 또는 5, 6년간의 전세를 놓고 나서 자금을 마련한 후에 본인은 이제 본인이 어느 정도 자금이 마련되면 전세 대출을 끼고 다시 또 들어가는 방식, 또는 돈을 버신 분들은 자기 집으로 들어가거나 또 다른 분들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이익이 실현되면 또 매각을 하고 다른 자기 집에 살던 집에 대출을 갚거나 이런 방법으로 사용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 순투자금이 소액이 아닌 3, 4억 거대 중액 이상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사실은 전세 갭 투자라는 실질적 우리 용어는 갭 투자지만 실질적 투자에서 소액 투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는 전세 갭 투자는 좀 맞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서울의 아파트의 경우는 예를 들어서 10억이면 전세가율이 뭐 한 60%가 안 되기 때문에 60% 안 되기 때문에 최소한 4억, 50%인 데는 5억 정도를 투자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상담하실 때 물어봅니다. 갭 투자 한 3억을 가지고 할 때가 있느냐고. 그런데 서울 이내에 없는 마음에 많이 안타깝지요. 그래서 그냥 되돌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직접 실거주가 아니라면 투자할 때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 대부분 실거주를 하시는 분들은 아파트가 아무래도 편하고 자녀를 키우기가 좀 좋고 또 전세라든가 또 이런 게 내기가 좋은데 그만큼 인기가 좋고 살기가 좋으면 가격이 높다는 점, 이런 부분 아시고 실거주가 아니고 투자를 목적으로 한다면은 이제는 좀 더 투자의 종목을 좀 다양하고 넓게 펼치는 게 더 낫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대출 갭 투자죠. 최근 9.13 작년 9.13 조치 이후에 대출이 서울 25개 구역과 조정지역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 국민은행 시세의 40% 이하로 떨어졌죠. 그래서 이제는 10억짜리를 살려면 주택이 무주택자여야 되고 또는 1주택자의 경우에는 기존 주택을 2년 이내에 매각하는 조건으로 40%의 대출을 해주는데 예를 들어서 10억이면 대출금이 4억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6억이라는 돈이 자기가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역시 대출 갭 투자는 과거에 매매 대금의 60에서 70% 대출을 활용해서 투자했던 거는 이제는 반해서 이제 이런 대출 갭 투자도 어려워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보통 소득 또 어느 정도 그 급여가 일정하게 나오시는 분들, 월 수입이 일정하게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 10억짜리면 한 3억 정도 대출을 받아서 이자를 내고도 시세 차익이 나오면 또 어느 정도 이익을 남기거나 또는 대출을 끼고 직접 들어가 월세 낸다 생각을 하고 들어가서 살았는데 최근 2019년도 상황은 대출도 지금 원활히 나오지 않기 때문에 대출 갭 투자가 좀 어려워졌다. 그래서 6, 7억을 투자하는 걸 우리가 갭 투자, 소액 투자라고 보기는 힘들다. 우리가 이 갭 투자를 좀 종목을 좀 넓히려면 우리가 부동산 가격이 형성되는 그러한 배경과 과정을 좀 많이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갭 투자, 소액 투자죠. 그래서 소액 갭 투자를 한해서 오늘은 좀 설명을 해드릴까 하는데, 우리가 주택 가격의 형성을 좀 보시려면 일단은 그 가격을 형성하는 핵심 요소가 있습니다. 약간 이게 순서가 좀 바뀌기도 하지만 오늘날 서울에 서울뿐만 아니라 주요 도심 이런 것도 주택 가격 형성을 보시면은요. 첫 번째는 교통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직주 근접지역이 첫 번째다, 로케이션이 첫 번째다, 무조건 입지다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소액 투자하는 사람들이 입지 좋은 데 찾고 교통 좋은 데 찾고 하다 보면 결국은 가격이 비싸서 접근을 못하고 투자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그거 뭐 전문가들이 말하기 쉽죠. 입지 좋고 역세권에 학군 좋고 거기 투자하세요. 말로는 돈만 있으면 누구든 투자할 수 있겠지만 자기 갖고 있는 돈은 소액 1억 이하 없는 사람들은 투자하지 말라는 얘기거든요. 그건 너무 쉬운 말인데 실전에서 보면은 저희가 상담을 하다 보면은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학군이 아니라 교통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자녀들이 저출산으로 가고 있고 그리고 직장 다니고 또 요즘과 같은 경우는 차량도 유지하고 하다 보니까 교통 문제 또 차량이 원활한 소통 문제 이런 부분이 많이 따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2019년 그리고 과거 이 최근 5, 6년 동안 앞으로 계속될 문제인데 주택가격 형성의 가격의 필수 조건은 교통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이거 교통하고 막 순서를 논할 수는 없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학군이죠. 특히 학군에서도 학교죠. 학교 중에서도 중학교가 있느냐 없느냐가 또 중요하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 고등학교 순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자녀분들이 교육을 시키는데 가장 초등학교는 좀 한 3, 4학년 때까지는 좀 편하게 키웠다가 4, 5학년 중학교 들어가면서부터 좀 더 공부를 좀 더 좀 많이 좀 잘하게 하고 자기 자신을 인지하는 순간 좋은 친구들도 만나게 함으로써 좋은 고등학교 또 좋은 대학교 또 좋은 사회생활을 하면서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맺어주게 해주려는 부모들의 의지가 많이 반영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학교가 굉장히 핵심적 요소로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맞벌이 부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이 요즘 애들을 가르치는 과거 달라가지고 애들이 선행학습이라든가 막 이런 여러 가지 공부의 방향이 이제 우리 부모들이 해줄 수 없는 단계에 이르다 보니까 이제는 학원에 많이 맡기죠. 그래서 학원가, 이 학군과 학원가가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은 진짜 많이 물어본 것은 학원가이고 중학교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걸 학군으로 표현한다고 있는데 이제 많이 이제 평준화가 되고 더 한다면 이제 학군 중심으로 가겠죠. 왜냐하면 학원가가 학군 중심으로 형성되고 있는 현상을 보이죠. 왜냐하면 학원도 많은 분들이 강사님들이나 원장님들 결국은 자기가 그 생계를 유지하고 또 잘 가르치려면 어느 정도 소득원이 있어야 되다 보니까 학교 주변으로 학원가가 형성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학군이 좋으면 학원가가 좋아진다. 그래서 학원가가 먼저 생기는 게 아니고 학교들이 먼저 있기 때문에 학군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핵심이죠. 우리가 업무시설과 상업시설 이런 직주 근접시설을 일으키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왜 이게 첫 번째라고 말하는지 않고 세 번째로 놓였느냐? 이렇습니다. 업무시설과 그 다음에 상업시설들은 이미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 발생되면 귀신처럼 알고 또 비싸지죠. 우리가 보통 가격의 필수 요건을 따질 때는 업무시설과 상업시설을 합니다. 그런데 업무시설과 상업시설은 대한민국 곳곳에 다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인구의 이동과 인구의 감소로 인해서 상업 및 업무시설들은 계속 축소가 되거나 다양하게 변화해 가는데 이런 교통과 학군이 있다라는 부분들은 잘 변화하지 않는 부분들이 좀 있지요. 그래서 이 부분을 사실은 이 1, 2, 3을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할 수 있는 건데 거의 동등하게 작용되고 있지만 대부분 이건 기존에 놓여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물어볼 때 교통과 학군, 그리고 같은 학군, 같은 로케이션, 같은 지역 내에서도 좀 더 지하철과 가깝거나 또는 학교에 가까운 쪽을 좀 많이 찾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앞으로 아파트 가격, 뭐 강남, 뭐 또는 영등포, 여의도, 또 한양도성이죠. 종로, 뭐 을지로, 중구 일대 이렇게 보시면 도심입니다. 결국은 상업 및 업무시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또 학군과 교통이 또 좋아졌고 발달할 수밖에 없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주택 가격 형성을 보면은 항상 이렇게 직주 근접 지역으로 형성돼서 멀어질수록 가격이 가깝고 직주 근접 지역에 가까울수록 가격이 비쌌다. 그런데 만약에 소득 수준이 좀 높거나 어느 정도 자산이 좀 높으신 분들은 무조건 이쪽을 좋아하는 건 아니죠. 네 번째, 쾌적한 주거 환경이죠. 뭐 한강이 보이거나 아니면은 또 같은 도심 내에서도 공원을 끼고 있거나 또 바라보는 조망이 좋거나 이런 것들, 또 주변이 좀 조용하고 좀 더 쾌적한, 그러면서도 직주 근접과 가까이 20, 30분 내에 이렇게 또 출퇴근할 수 있는 지역들, 이런 부분들이 인기가 좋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 쾌적한 주거 환경 쪽을 하는 것은 아무래도 어느 정도 자산이 좀 많이 있는 분들, 그래서 어느 정도 소득 수준이 높으신 분들이 이 쾌적한 주거 환경을 더 또 보태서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1, 2, 3번 상황은 우리가 일단 좀 소득 수준이 있는 어떤 중산층 정도 이하의 이런 부분들이 선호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그래서 왜냐하면 교통부도 좀 줄여야 되고 또 학교에서 직장 생활 하다가 아이들이 무슨 일 있으면 빨리 또 달려가야 되고 또 아이들을 보살펴주고 또 뭐 또 데려다주고 어떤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업무와 교통과 학군 이게 같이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을 찾다 보니까 직주 근접 지역은 아무래도 젊은 세대 그리고 또 30, 40대가 선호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어느 정도 40, 50세대가 되고 어느 정도 돈을 좀 모아서 여유 좀 있으실 경우에는 좀 쾌적한 주거환경을 찾아가는 현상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주택가격의 형성에 필수가 되는 지역에 있는 걸 찾아가는 거 좋죠. 그래서 서울시에서는 2030 이제 올해부터는 또 기본 서울시 도시 기본계획이 또 재정비가 들어간다고 하지요. 그러면 또 내년에도 발표가 되겠지만 아마도 내년에 발표가 되겠네요. 내년에 발표가 되면 또 그거에 대해서 개발 계획을 보고 여러분의 또 투자의 또 발걸음이 또 달라갈 것 같습니다. 결국은 이런 주택 가격 형성 요인이 어떻게 달라지냐 이런 부분들이 2030 여기에 또 잘 나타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발표를 하면 그걸 보고 또 나름대로 예측해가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런데 이건 대부분이 좀 일반적이고 다 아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한 번 정도 정리할 필요가 있어서 말씀을 드렸고, 과연 그러면 2019년 하반기에 갭투자 유망 지역은 어디냐? 갭투자는 소액 투자다. 그리고 1억 이하의 투자다. 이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3, 4, 5, 6을 갖는 것은 그런 투자는요, 본인들이 원하는 지역, 주거하는 지역을 하면 돼요. 서울의 웬만한 지역은 이제 가격이 떨어지기보다는 좀 조정받고 다시 올라갈 소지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갭 투자의 유망 지역은 순수 투자로 좀 보시고 임대 잘 나가고 실거주 수요가 있고 그리고 이러한 주택 가격을 형성되는 형태가 변화가 돼서 갈 수 있는 곳이 어딘지 요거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서울에는 25개구, 행정동이 약 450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걸 다 일일이 찾으려면 여러분이 공부하려면 힘들겠죠. 그리고 이 시간에 더 다룰 수도 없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앞으로 2019년 하반기에 갭 투자를 해야 된다면 1억 이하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다 아파트만 할 수 없다라면 나는 그냥 투자를 하지 말고 은행에 둬야 될 건가? 은행 이자는 또 기준금리가 1.5% 내렸죠. 그러면 또 은행에 대해서 놔두면 또 어느 정도 가격이 더 돈이 자산이 증식되지 않기 때문에 또 스트레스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부동산에 서울에 잘 투자를 해서 서울에 내 땅, 내가 남산 위에서 내려봤을 때 내 땅 한 평이라도 제대로 좀 투자를 한 걸 있다라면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겠고, 또 여러분 자녀들한테 이런 갭 투자를 해서 하나라도 이렇게 증여라도 해준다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나도 내 서울 아래 내 땅, 내 집 하나가 어딘가는 있다라는 그런 걸 느끼신다면 어느 정도 비싼 서울의 아파트 또 서울의 주택가격을 우울해하지 않고 조금이라도 자부심을 가져가지 않겠느냐. 그런데 내가 샀는데 가격 하나도 안 오르면 되잖아요. 안 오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단 한 푼이라도 투자를 했을 때 즐겁고 내가 웃을 수 있는 것은 조금이라도 가격이 상승해야 됩니다. 상승을 하려면 이런 주택 가격이 형성될 수 있는 요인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몇 개 지역을 한번 선택해 보았습니다. 만약에 주택 가격이 형성되는 강남이나 그다음에 도심 이런 데는 교통, 학군, 업무시설 다 돼 있죠. 그러니까 거긴 비싼 거잖아요. 그런 데는 들어가기도 힘들고 또 경쟁이 치열해서 매물도 없습니다. 이 부동산 가격이 어렵다 하는데도, 부동산 경제가 어렵다 하는데도 막상 팔려고 하면은 안 팔리는 지역이 많겠지만 살려고 하면은 또 살 수 없는 지역이 많이 있다는 점 아시고요. 앞으로 2, 3년 내에 좀 더 이러한 교통이 좋아지고 또는 학군이 또는 학원가가 더 좋아지고 업무 및 상업시설들이 더 좋아지는 지역이 없겠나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여러분한테 한번 고민해 보시라고 소개를 지역적으로 해봅니다. 일단은 서초동과 방배동을 한번 손꼽아 보았습니다. 서초동과 방배동에는 두 가지 호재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호재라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떠한 그 개발의 가능성을 놓고 투자를 해왔습니다. 그랬더니 그 가능성 하나만 봤더니 10년, 15년, 20년을 기다렸어요. 그리고 가격은 오르긴 하는데 다른 지역에 오른 것보다도 못한 가격을 오릅니다. 다만 20년을 봤을 때는 가격이 많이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20분의 1로 나누면 얼마 오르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요즘 투자하는 분들이 뭐 대부분이 개발의 가능성만 보고 투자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너무 지루하고 실익이 없다. 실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계산했을 때 내가 투자금 대비 내가 이익이 난 그 수익률을 계산해야 되는데 순수 개발성만 가능성만 가지고 많이 투자하는 것은 그렇게 올바르지는 않다. 오히려 가격이 오른 후에 확실히 개발되는 시점에 투자가 들어가고 그 이전에는 콕콕 집어서 개발이 이미 진행되거나 욕심을 좀 버리고 덜 벌고 확실히 뭐 개발이 돼서 가격이 오르는 지역을 선택하는 게 좋다. 그래서 저는 개발 가능성과 실현성을 따진다면 저는 실현성의 무게를 두고 싶습니다. 가능성에다 두고 오를 것을 조금 꿈만 두고 자기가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이 세상에 없어요. 다 자연사해가지고 없는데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실현성을 보고 좀 더 실현되고 눈에 보여서 좀 더 가격이 좀 덜 오를지라도 확실히 버는 실현성에 저는 비중을 두고 많이 좀 상담하는 편이고 오늘은 그런 쪽에서 이렇게 5곳을 정해봤습니다.
서초동, 방배동은 지금 현재 개발의 실현성이 확실해졌죠. 뭐가 확실했냐면 정보사 부지에 축구장 크기에 13개 정도가 들어가는 크기에 업무 복합 시설이 들어옵니다. 복합 시설이 뭐 바이오라든가. 그래서 언제 들어오느냐, 얼마나 투자하느냐. 여기는 2조 3천억을 2023년까지 투자를 합니다. 정보사 한번 여기 시간 나시면 대로 한번 여기 정보사 부지를 가보시면 압니다. 바로 서초동 대법원 앞에 있고요. 서초 여기 바로 옆에 있습니다. 지하철 2호선이고요. 뒤로 넘어가면 바로 터널, 정보사 터널인데 지금은 이름이 서리풀 터널로 이름이 개명이 돼서 이름이 명명 지어져서 내방역 7호선까지 도보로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초동과 방배동이 당분간 제가 봤을 때는 관심이 많이 받는 지역이 되지 않느냐. 그래서 서초동 하면 개발의 호재라고 하는 부분은 자체적인 개발이 있겠고 주변의 개발이 있는데 정보사 부지의 개발. 그 다음에 하나 또 가능성이 있는 거 하나가 더 중요하잖아요. 가능성은 뭘로 역점을 뒀냐면은요. 롯데칠성 부지하고 코오롱 부지, 강남역 바로 옆에 있죠. 요 부지가 지금 현재 삼성동의 현대차 한전 부지하고 규모가 맞먹습니다. 대지의 규모가. 그래서 요게 또 하나의 가능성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도 개발 신청을 한다고 하니까 역시 요게 발표가 되면 개발 호재로 발생되겠죠. 두 번째는 방화동입니다. 방화동 같은 경우에는 이건 눈에 띄죠. 눈에 띄게 인구가 늘어나고 있다. 인구의 증가는 곧 수요를 폭발시키고 수요가 증가를 하면 실거주수와 거주수요와 임대수요가 늘어납니다. 지금 올 또 그동안 1, 2차 개발이 돼서 입주가 됐다라면 이제 LG 사이언스 3차 및 그 인근으로 보시면 오스템 임플란트가 거대한 연구동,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넥센타이어가 올해부터 입주를 하고요. 또 오토닉스는 이제 입주를 준비를 마치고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이 마곡지구가 지금 현재 2030에 보면은 서울에는 3개의 도심과 7개의 부도심이 있다면 방화동의 마곡지구는 부도심에 해당합니다. 부도심이라고 하는 건 그 지역을 개발하겠다라는 거죠. 거기에 걸만큼 인구가 늘어난다는 거죠. 여기에 상업 및 업무시설, 그것도 전부 R&D, 연구 인력이 들어오기 때문에 고액 연봉자들이 들어옵니다. 주변의 가격들을 보면 아파트 가격들이 9억대 형성을 되고 있죠. 이런 지역들에게 사람들이 모두가 9억짜리 살 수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에 있는 단독주택 또는 다세대 연립주택들을 사게 되는데 단독주택은 고가의 주택입니다. 많이 비싸죠. 그러다 보니까 연립 및 다세대 주택을 사는 것도 또 중요하겠다. 왜? 주변에 사람들이 투자자가 모이면은요, 그 지역이 지역적 가치가 상승을 하고, 그러면 대지 가격도 상승하고 주택 가격도 상승합니다. 그러한 인근한 예로 성수동에 보면 뚝섬역이라든가 그다음에 성수역 주변에 보면은 지식산업센터가 많이 늘어나면서 가격이 많이 상승된 사례를 보실 수 있었겠고요. 또 구로도 역시 많은 분들이 밀집되고 있어서 가격이 오르는데, 구로는 아무래도 공장과 또 여러 가지 업무시설이 복합적으로 있다라면 여기 이 마곡지구는 연구 인력만이 들어가는 그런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창동 같은 경우에는 역시 부도심으로 승격이 돼 있고, 이 어디 강북, 동부권에서 가장 지금 현재 저렴한 지역이고 개발 가능성이 높은 지역인데, 아직까지 어떤 교통적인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아직 해소가 좀 덜 부분이 있는데, 이런 계획들도 아마 제가 봤을 때는 2030 이번에 재조정 시에 무언가 더 나올지 않을까 싶어지는 것이고요. 지금 현재 개발을 하겠다고 말을 했지만 아직 개발이 되지 않고 있는 것이 상암동이죠. 상암동 같은 경우도 역시 부도심인데 롯데호텔 쇼핑몰 굉장히 사이즈가 크죠. 그 다음에 수색역과 상암 DMC역 위에 민자역사를 구성을 하거나 아마 코레일과 또 서울시가 합작을 해서 거기에 개발하게 된다면 역시 업무 및 상업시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인구가 늘어나게 되겠죠. 또한 여기 이 직접적인 개발과는 달리지만 봉천동 같은 부분도 하나의 좋은 투자 지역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이쪽은 아파트보다는 역시 연립과 다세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고, 아파트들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 아직은 저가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 여기는 지리적인 여건이 좋기 때문에 실이 거주 수요와 입주 수요, 또 교통이 좋기 때문에 지역 환경만 좋아지고 학원가들이 들어선다면 가격이 오를 수 있는 지역으로 보입니다. 한번 이쪽을 좀 정리를 해보면 본인 땅들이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가격이 오르는 것보다는 주변의 여건이 개발, 호재들이 들어와서 직접적으로 이게 실현이 되기 때문에 인구가 증가되는 지역이라는 거죠. 그래서 서초동과 방화동 이런 부분은 현실적으로 당장 입주가 가능한 2, 3년 내에 입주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인구가 늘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창동은 앞으로 좀 미래형이기 때문에 좀 더 개발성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상암동 같은 경우에는 아마 올해나 내년 안으로 소위 모든 게 결론이 나서 진행될 걸로 보이고, 봉천동 같은 경우는 지리적 여건, 그러니까 교통적인 거라든가 어떤 주거, 아파트 이런 여건들이 좋아서 가격이 싸기 때문에 오를 소지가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지금 이렇게 어려운 시기지만 적은 돈으로 갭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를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